우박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넘겨주는 손이에요. 하나님은요. 다른 게 아니고. 그 다음에 그 야라드니까 그 다음에 레시는 동사로 얘기할 때는 잉태됐다 말하고 명사일 때는 머리 됐다 말하는 거예요. 그럼 같은 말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임할 때는 동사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한테 정착됐을 때는 머리로 자라가는 거예요. 그걸 레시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달렛은 뭐예요? 달렛은 영원한 생명의 문, 하늘문이 열린 것을 달렛이라고 얘기해요. 그럼 오늘 야라드라는 우박은 그런 하늘에서 내리는 떨어지는 그런 우박이라는 의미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예수아를 우리들에게 넘겨주고 그 예수아가 우리들에게 머리 되고 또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문이 열려서 하늘문이 열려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더 이상 슬퍼하지도 않고 오히려 더 이상 괴로워하지도 않는 그런 삶을 야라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뭐 환란이라고 말하는데 환란 때에 한 달란트 되는 우박이 하늘에서 떨어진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럼 우박이 왜 떨어져요? 하늘에서? 다 파괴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왜 떨어져요? 우리들에게 그리스도가 머리 되기 위해서. 그래 파괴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더 쉽게 얘기하면 인간의 모든 행위와 생각이 파괴되게 되면 그리스도의 생각과 마음이 임하여 오는 거예요. 그 얘기가 계시록에 우박이 한 달란트라고, 한 달란트 에아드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한 달란트면 몇 킬로 나간다고 그랬어요? 육적으로? 30킬로에서 40킬로 나가요. 그럼 30킬로에서 40킬로가 하늘에 떨어진다면 나만 할 게 뭐가 있겠냐고. 그렇게 이해하지만 그 야라드라는 우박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머리로 들어와야 되는 것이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은 다른 것이 아니고. 그러면 이 야라드가 어떻게 쓰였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보자고요. 창세기 12장 1절로 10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어디로 내려가요? 기근이 오니까
팟당
이집트로 내려가잖아요. 그죠? 이집트로 내려가다 할 때가 야라드예요. 내려가다 할 때가 야라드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집트는 미드바라라 있잖아요. 멤, 하나님의 진리의 사역이 있는 그곳에, 그죠? 그곳으로 내려갔다 그러면 진리의 사역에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넘겨받아서, 그렇죠? 머리에, 마음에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고 영원한 하늘문을 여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내려갔다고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 또한 아브라함이 뭐 기근을 만나서 이집트로 내려갔다고 이렇게 역사학자들은 해석했지만 우리는 절대 그게 아니죠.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사역하는 이집트 미드바라에 내려가서 그 광야가 그래서 미드바라하고 에집트하고 같은 의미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머리를 내가 품게 되는 것이죠.
그게 아브라함의 사역이었다는 거죠. 그럼 아버지는 뭐냐면 그리스도가 머리 되어 있는 상태를 아버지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그 아버지는 자녀를 낳는 거예요. 뭘로? 벤으로 낳는 거예요. 마음 안에 영원히 규정된 아들. 그런데 이제 그 라헬은 죽어가면서 베냐민 할 때 뭐 베노니라고 그랬는데 그게 많은 유일한 아들인 거예요. 그게. 근데 괴로움의 아들, 쓴 아들 이렇게 얘기해서 왜? 그 낳다가 죽었다고만 생각하니까. 왜냐면 자녀를 낳으면 그 여자들은 어머니들은 반드시 죽어요, 안 죽어요? 죽는 거예요. 왜? 피를 쏟고 자녀를 낳기 때문에, 피로 만들고 피를 쏟고 자녀를 낳기 때문에 죽는 거란 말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라헬이 애가 얼마나 괴롭혔으면 애 낳고 죽었다, 그것으로 해석한 거예요. 자녀를 낳으면 반드시 남편은 죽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은 원래 씨 주면 죽는 거예요. 원래 씨 뿌려놓으면. 그 얘기를 우리 주님 하고 있는데 우리의 역사 속에서의 인간들은 엉뚱하게 해석한 거죠. 그럼 우리는 100% 에집트로 가야 되고 그곳에서는 그리스도가 머리됨으로 영원한 하늘문이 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번제단을 애굽생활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막에서 번제단으로 가서 다 죽이잖아요. 그걸 애굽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애굽생활에서는 내 생각을 죽이고 내 방법을 죽이고, 아, 안 되는구나. 이 육체는 안 되는 것이구나. 이 땅에서 반드시 죽는 거구나를 알게 됐을 때 하나님의 사역이 우리에게 임하여 온 거죠. 그러면 이제는 영원한 하늘나라 하샤마임, 주님께서 머리 둔 그곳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여기가 하늘나라예요. 빨리 날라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가 우리가 영으로 볼 수 없지만 여기가 하늘나라고 여기가 육체적인 거란 말이죠. 그럼 하늘나라가 쫙 있나? 아니죠. 그렇죠? 오히려 죽은 사람도 내 마음에 있죠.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이순신 장군은 착하게 살았으니까 뭐 세종대왕 착하게 살았으니까 뭐 천국 갔겠죠. 이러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막연하게 말고요. 육체는 반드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줄 믿습니다. 예, 모기까지도 제가 돌아간다고 얘기해 주잖아요. 이 얘기는 아무도 안 해요. 전 세계 사람이. 이런 얘기는 제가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하나님께로 나온 거는 다 하나님께로 귀속돼요. 그게 주님은 실패가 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때에 모기가 있다면 우리들에게 굉장히 기쁨을 주는 거죠. 금태들고 말하자면 영이 드니까. 혐오감이 없는 나라죠. 이 땅에 있지만. 그것을 주님이 가르쳐주는데 그런 거를 얘기해 줄 사람은 없지요. 이 히브리 자음을 정확히 이해하지 않는 사람 외에는 그런 거를 절대 얘기할 수도 없고 얘기가 되지들 않죠. 왜? 타락해서 모기가 생겼다고만 생각하니까. 말도 안 되는 말을 수천 년 동안 우리는 속은 거죠. 그래서 기독교라는 이 종교의 끝을 하나님의 끝판을 낼 때에 이제 진짜 하나님의 말이 흘러가게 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볼 땐 그래요. 근데 그걸 받아들이느냐 안 받아들이느냐는 뭐 우리가 그건 상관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우리는 하늘나라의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그걸 상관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종교의 끝이 맺어질 때, 예수께서 육체로 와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이후에 영의 사역이 됐을 땐 그때는 이렇게 막을 수 없는 그런 사역들이 임하여 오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그걸 원하는 거예요. 그걸 알았을 때 우리가 자유할 수 있는 거죠. 얽매이지도 않고 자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야라드라는 우박은 반드시 생물학적인 우박이 아니고 예수만이 우리에게로 내려오시는 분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케팔라, 머리를 떨구시니라 그런 거죠. 그래서 그 떨군 그 머리가 공처럼 굴러와서 우리 마음으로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떨구다 그런 거죠. 케팔라 한 것이죠. 어디로? 여러분들 영원한 마음 안으로, 영으로서 케팔라 되신 것이죠. 머리 둘 곳을 인자는 찾는다 그래요? 안 찾는다 그래요? 마태복음 8장 20절로 22절에 인자는 머리 둘 곳을 찾는다 했잖아요. 그러면 그 머리가 들어오기 위해서는 그 인자 예수가 십자가에 죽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그 머리가 여러분들 마음에, 저의 마음에 영원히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머리가 내 마음에, 내 생각에 이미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모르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불쌍한 일이겠어요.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머리인지 모를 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가리켜 말할 때 제가 장애자다 이랬죠. 오히려 장애자는 하나님 버릴 수 없고 오히려 더 마음을 쓰는 자들이 그들이란 말이에요. 왜? 우리는 이미 진리를 알아버렸을 때 우리는 자녀 역할을 하잖아요. 하나님처럼 말을 하니까. 근데 그들은 하나님처럼 말을 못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더 불쌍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게 영의 사역이란 말이시죠. 그래서 오늘 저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서부터 우박이라는 내려왔다, 강림했다라는 실었다는 그 낱말의 뜻을 정확히 이해한다면, 아, 그곳은 영원히 주님이 내 머리 둘 곳, 내 마음이구만요, 이렇게 알아먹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24장에도 보니까 엘리에셀이 샘가에 앉아있고 또 샘에는 리브가가 나왔죠. 그 다음에 그 리브가는 그 물동이에다가 물을 한가득 받고 있었죠. 그때 내게 물을 달라 했을 때 리브가가 바로 그 물동이를 내려서 그에게 마시우고 또 낙타에게도 마시우니라 할 때, 내려서 마시웠다 할 때가 야라드예요. 우박이란 말이에요. 물동이를 내려서 엘리에셀에게 먹이고 약대들에게 먹였단 말입니다. 거기에 내렸다 할 때가, 내 물동이를 내려놨다 할 때가 야라드란 말이에요. 우박이라고 해석해놨단 말이죠. 그럼 오히려 우박이 떨어진다 이런 의미보다는 그리스도께서 네 마음에 좌정하실 거야, 강림하실 거야, 네 마음속에 재림하실 거야 라고 이해하는 게 훨씬 나은 거죠. 그냥 생물학적인 우박이 뭐 한 달란트 떨어지니 두 달란트 떨어지니 그건 아무 관계가 없죠. 그 우박이 진짜 한 달란트 떨어질까요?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까요? 생물학적으로
떨어져요.
떨어질 리가 없죠. 그거는. 지금까지 우박 온 거 뭐 이만 손톱만 하고 뭐 그런 거죠. 없지요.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한 달란트는 에하드로 네 마음속에 내가 하나로 들어갈 거야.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엘로힘은 복잡하잖아요. 여러 신들이 있잖아요. 뭐 여호와, 뭐 또 엘로힘, 예슈아, 또 성령, 또 뭐예요? 멜레크, 왕이라 하기도 하고 여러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로 들어오겠다는 거예요. 그게 야라드 우박이었다는 거죠. 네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머리라는 것을 정확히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다른 말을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창세기 26장 2절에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너는 이집트로 내려가지 말고 어디로 가라 그래요? 가나안 땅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집트로 아까는 내려갔다고 그랬잖아요, 아브라함. 근데 이삭한테는 넌 이집트로 내려가지 말래요. 거기서 내려가다가 야라드란 말이에요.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야라드가 된 자는 어디로 가야 돼요? 예, 가나안. 그리스도가 영원히 규정된 가나안으로 가야죠. 그래서 영원히 적용되고 규정되는 그곳이 젖과 꿀이 흐른다는 거예요. 자, 저와 여러분들이 진리를 완벽하게 알았을 때 저와 여러분들의 입에서 나오는 게 젖과 꿀이란 말이에요. 젖은 생명이잖아요. 아이들을 살리는 거잖아요. 꿀 달콤한 거잖아요. 쓴 게 아니고. 그러면 그 사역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가나안이 된 자들. 그래서 자꾸 이 세대에서 주님은 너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 가나안 땅으로 가라, 가나안 땅으로 가라 계속 그런 거예요. 뭔지도 모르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또 가나안 땅에는 젖과 꿀이 흐르니까 거기도 선악이 존재한다고 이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뭐 현재훈 씨나 뭐 프로시코마이 같은 데는 그렇게 해석을 해요. 지들이 또 뭐 선악은 없다고 지 입으로 말해놓고 또 선악이 있다 하고 또 그래요. 지들 입으로. 그럼 맨 처음에 나는 현재훈이가 그렇게 쭉 얘기를 할 때, 이놈이 제대로 이제 진리를 알아가는구나 했더니 또 엄한 대로 빠지죠. 그래서 그 창세기 3장에 선악과가 또 맨 처음에 없다고 그러더니 또 있다고 그래요. <laughs> 우리는 선악과는 없는 줄 믿습니다. 선악과는 생명과일이고 생명과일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거죠. 근데 또 선악과일 때 뱀도 주님으로 해석했다가 이제는 현재는 또 뭐예요? 마귀라고 해석을 해요. <laughs> 그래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역사 속에서 이 인간의 사고방식으로 성경을 해석하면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죠. 거의.